저는 독일인 교환학생 친구에게 도움을 주었던 경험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그리고 여행을 하면서 모르는 점은 현지인에게 직접 물어보면서 길을 찾았고. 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한서대학교 항공관광학과에 합격한 오르다 육십구 기 배윤아입니다. 처음에는 합격이라는 글씨가 잘 안 보여서 불합격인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하지만 제 이름 밑에 작은 글씨로 합격 축하합니다 라는 글이 써져 있어서 그거 보고 정말 기쁜 생-, 마음이 <laughs> 들었습니다. 어, 그리고 면접장 분위기가 많이 밝지는 않았었고 또 저도 답변을 하면서 중간에 많이 버벅거렸어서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합격이라는 글씨 보고 엄마랑 함께 안으면서 울었다가 웃었다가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첫 번째로 받았던 질문은 공동체 생활에서 필요한 덕목이었습니다. 두 번째는 학교 생활에서 항공관광학과에 지원하기 위해 가장 중점을 두었던 활동이었습니다. 세 번째는 가장 기억에 남는 책이었습니다. 면접 보러 가기 전에 체육관에서 대기하는데 정말 조용한 분위기였어서 긴장이 더 됐었습니다. 면접장 들어갔을 때 면접관분들 분위기도 차분해서 더 답변을 밝게 하려고 노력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답변할 때 시선 분배 잘하려고 노력했고 눈 마주치면 크게 웃으면서 답변하려고 노력했습니다. 우선 성적 관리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습니다. 한서대는 다른 학교보다 성적을 보는 비중이 높다고 들어서 이 학년 때부터 성적을 올리고 그것을 유지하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답변을 쓸 때 한서대에는 생기부를 볼 수 있으니까 그 생기부에 있는 학교 활동들을 넣으려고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. 저는 말이 빠르다는 점과 목소리가 조금 작다는 피드백을 많이 받았습니다. 우선 목소리를 키우기 위해서 평상시에 대화를 할 때에도 복식호흡을 하면서 배에 힘을 주고 말하려고 노력했습니다. 그리고 말을 천천히 하기 위해서 면접을 보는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말을 천천히 하자라고 생각을 하면서 답변을 했었습니다. 올해 일 년 동안 항공업계가 많이 위축되어 있었지만 지금 계속해서 백신을 만들고 있고 국내 항공사들도 일 년 이내에 다시 회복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제 꿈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전했습니다. 직접적인 대면 수업은 하지 못해서 준비하는 데 많은 힘든 점이 있었지만 그래도 오르다 온라인 수업 들으면서 계속 답변을 고치고 어, 영상 촬영하면서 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할 수 있었습니다. 오르다를 다니지 않았으면 한서대 합격은 정말 상상도 못했을 텐데 오르다 선생님들 덕분에 한서대 합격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